자, 수업 합시다. 자, 프린트물 다 가지고 계시죠? 자, 요 과목 이름은 대외 정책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뭐, 프린트 한번 보실까요? 자, 요 개괄적인 설명이 여러분들 오늘 할 수업이고요. 아직 그 제본이 안 돼 있어요. 그래서 아마 다음 시간부터는 제본된 교재가 나가겠는데, 일단, 저 이렇게 할 예정입니다. 수업 진행을. 일단, 대외 정책이라고 얘기하는 것 자체가 그동안에 우리가 자, 수업을 이게 대내 정책이라는 걸 한 두 달 전에 했던 이후에 연결해서 해야 되는데 사실 불행히도 그렇게 안 됐어요. 그죠? 그래서 대외 정책은 아마 올해 이게 유일하게 수업이 깔려있는 아마 그 기본적인 과정이 아닌가 싶어요. 그죠? 뭐 요번 기간만 수업을 열고 뭐 그 이후에는 동영상이나 뭐 기타 여러 가지 여러분들 질문, 피드백 통해서 접근할 수밖에 없지 않나라고 봅니다. <clears throat> 중요한 건 대외 정책은 요새 바쁘게 흘러가는 동북아 정세를 중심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쭉 관찰하실 거야. 그러면 여기 오늘 교재에 있는 내용은 전체적인 2017년을 외교원 시각으로 한번 바라보는 전체적인 지역적인 어떤 특징들을 한번 쭉 보시고 제일 뒤에 글로벌 이슈까지도 전반적으로 잘 다뤄졌습니다. 그런데 분명히 아주 세부적인 내용은 좀 부족한 건 사실이겠죠. 그죠? 그러니까 저와 같이 요걸 조금 더 지역적인 부분으로 더 짚고 넘어가지고 요거에 다음 시간부터 어떻게 진행이 될 예정이냐면 우리 주변의 4강 외교의 근본적인 특징 같은 것들을 여러분들 공부하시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동북아 정세를 우리가 제일 중요한 하나의 포인트로 삼는다면 4강 외교라고 얘기하는 것은 남북한을 제외한 우리나라가 육자회담의 당사국들 아니겠습니까? 지금은 유명무실하겠지만 이런 것들이 여러분들이 궁극적으로 논술과 면접에서 좀 더 효율적으로 적용되기 위한 배경 설명이니까 뭐 사실 직접적으로 예전같이 문제가 여기서 표출되는 건 분명히 아니지만 나름대로의 일단 의의는 조금 이 시간에서 얻어지기를 저는 기대를 합니다. 그렇죠? 요거 이외에도 여러분들이 외교적인 어떤 정책이나 아니면 국방에 관련된 중요한 부분을 물론 이것도 아마 겹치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그죠? 이렇게 해서 수업 커리가 4강 외교니까 각각의 뭐 러시아, 미국, 그 다음에 일본, 중국을 하나씩 쭉 세부적으로 다룰 겁니다. 그죠? 그리고 아마 이러면 5주가 완성이 되겠죠. 그죠? 5회겠죠. 그죠? 그 이후에는 외교와 국방인데 지정학이나 뭐 우리가 좀 거론해야 될 부분을 요 이후에 다룰 예정입니다. 그죠? 자, 어쨌건, 자, 조금 빡빡한 수업이 될 텐데, 뭐 참고 들으시면 뭐 나중에 뭐 얻어지는 게 좀 있지 않을까요? 그죠?
자, 한번 보실까? 자, 프린트물로 일단 수업 진행하는 걸 조금, 이게, 죄송한데, 일단 오늘은 여러분들이 유인물로 한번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죠? 자, 읽으면서 혹시 여러분들이 주안점을 삼아야 될 부분을 제가 한번 체크를 쭉 해드릴게요. 그죠? 이 부분이 외교원에서 나왔던 자료이기 때문에 뭐 대외비도 아니고, 특별히 뭐 고급 정보도 아니에요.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큰 그림을 그릴 때 그나마 조금 더 효율성 있게 접근하라는 의미에서 자료를 제시한 거니까 더 여러분들이 세부적으로 자료를 좀 더 얻고자 한다 라는 분들은 저한테 개별적으로 오십시오. 그죠? 자, 개관이라고 얘기하는 건 2017년을 지금 막 들어가는 초입 입장에서 외교원이 바로 한 달 전부터 개괄적으로 잡아놓은 건데, 개인적으로 일단 제가 생각하는 거는 충분히 상식적인 부분이에요. 그죠? 뭐 엄청나게 뭐 대단한 디테일한 부분을 우리가 알고자 하는 전문성은 사실 좀 취약해요. 그죠? 그래서 국립외교원이 우리 학원에도 똑같은 과정이 있지 않습니까? 그죠? 근데 거기서 제가 국제정치학을 수업을 하는데 이 내용으로는 부족해요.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만약에 국정을 지원할 수 있는 그런 준비 과정에 좀 처해 있지 않습니까? 그럼 이 정도 과정은 충분하다고 봐요. 그죠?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현황이나 시사적인 부분을 좀 더 엎어가지고 효율적으로 다루면 좀 좋은 자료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2017년에 대한 뭐 여러 가지 의미를 담아놨는데요. 여기서 상징적으로 RA라고 해서 그 부분을 재평가와 재조정의 시간 아니냐라고 뭐 들어가는 표현은 조호적이지만 꽤 효율적이지 않나라고 싶습니다. 여기서 말한 주요 국가라고 얘기하는 거는 4강을 얘기하는 거예요. 너무 지웠지만 4강에 있는 그 위치가 다시 다 재조정되고 평가되어야 되지 않느냐라는 의미는 좀 특이할 만합니다. 자, 첫 서두부터 나온 게 결국 트럼프죠. 그죠? 트럼프의 등장이 국제정치에 던지는 파급이 엄청나게 컸다는 거 우리가 추론할 수 있습니다. 자, 트럼프는 세계 일단 그 정세를 뒤흔들어 놨는 거 분명하죠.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예상했던 정상적인 정치인이라고 부르기에는 그동안 너무 많이 일탈적 행동을 했어요. 그죠? 그래서 이 양반을 통해서 국제정치를 가늠하기엔 상당히 모호한 거 사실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표현한다? 조호적으로 불투명성 이렇게 얘기하죠. 그죠? 국제정치를 2017년을 평가할 때 한마디로 표현할 때 불투명성이라고 표현하는 게 적합한 표현이겠죠.